안녕하세요. 모터홈코리아 전용규 부장입니다. 오늘은 V630J의 그 두 번째 영상, 캐빈을 설명하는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요. 처음 영상인 차량 조작부에 관련된 영상은 생각보다 좀 길어져 가지고 제가 최대한 짧게 좀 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게 쉽진 않더라고요. 지금 오늘 캐빈 같은 영상은 사실 다른 리뷰라든지 아니면 뭐 유저분들의 소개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캐빈에 대한 영상은 최대한 짧고 간결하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실까요? V630J 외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정면으로 가보실게요. 자, 정면에 이제 제일 앞에 보이는 로고는 이 캠핑카 제작 회사인 파일로트의 로고입니다. 예, 갈매기 모양의 로고죠. 그리고 그 위로 보시면 정면에서 제일 볼만한 게 이제 그 스카이창인데, 이 스카이창 같은 경우에는 그 실내에 있을 때 개방감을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창문이죠. 그리고 외관적으로 봤을 때도 되게 이제 그 스타일리시하게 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카이창이 없는 차량들도 있어요. 또 그런 차량들은 실내에서 느낄 수 있는 아늑함이 또 장점으로 꼽힐 수가 있겠네요. 자, 운전석 쪽으로 돌아서 타이어 한번 보실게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 일단 휠은 16인치 알루미늄 휠을 채택을 했고요. 타이어는 이제 고하중 타이어, 타이어 한쪽당 1320kg의 지지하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운전석문 바로 옆에 그 주유구가 위치되어 있는데요. 지금 위에 디젤이라고 써있죠. 저쪽에 이제 경유를 주입하게 되는데 그 차량 열쇠로 열어야지만 뚜껑이 열립니다. 그래서 일종의 보안장치죠. 그리고 그 아래 보이는 게 요소수 애드블루 그 넣는 그 파란색 주입구가 보입니다. 자, 여기를 지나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뒤로 보이시는 요 까만색 박스는 트루마 콤비6 D 모델이죠. 현재 이 차량이. 그래서 디젤을 이용해서 난방을 하게 되는데요. 그 난방을 할 때 그 배출되는 가스, 예, 그래서 가스 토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뒤로 또 보면은 네모난 그 서비스 도어가 보이는데, 이 서비스 도어를 한번 열어볼게요. 안에 보이시는 거는 일명 응가통이죠. 그래서 카세트 키트, 예, 요거를 한번 잠깐 빼볼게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네. 뒤에 바퀴가 있고 여기 손잡이가 있는데 가득 차서 무거우면 캐리어처럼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통의 용량은 약 20리터 정도 용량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4인 가족 기준으로 했을 때 한 2박 3일은 쓰시는 것 같아요. 지금 열쇠 구멍도 보이는데요. 지금 뭐 한국에서는 사실 이런 거를 훔쳐가진 않는데 외국에서는 많이 훔쳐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꼭 이런 시건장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뒤쪽으로 넘어가면 요거는 뭐 단순하죠. 220V 외부 인입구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외부에서 들어오는 전기를 이쪽으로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인입구가 뒤쪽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뒷문 쪽으로 가보실게요. 자, 뒷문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안에 레버를 통해 가지고 양쪽을 열게 되면 문에 달린 동그란 스위치를 눌러서 끝까지 제껴 주시면 최대 180도까지 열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침대 아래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지금 요 공간만 하더라도 많은 짐의 양이 들어가는데, 지금 요 안쪽에 위치한 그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저 안에도 상당히 넓은 공간이 있지만 저쪽은 저희가 전기장치라든지 이런 장치들이 들어가는 부분이라 실질적으로는 사용 못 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가 좀 어두운데 어두울 때는 그 밝게 사용하시라고 이쪽에 이제 터치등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납 공간 왼쪽에는 가스 수납 공간인데요. 630 모델 같은 경우 가스는 사실 가스레인지밖에 사용할 데가 없어요. 난방 자체를 이제 디젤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이제 조그만 가스통을 저기다 넣고 다니시고요. 남는 공간은 조금 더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으로 많이들 사용을 하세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한 번 더 볼게요. 여기도 작은 수납 공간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뒤쪽에 뭐 원하시는 짐들 여유롭게 싣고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돌아서, 자, 여기 보이시는 거는 이제 청수 물 주입구죠. 그래서 여기도 열쇠로 되어 있고요. 다이렉트로 물을 집어넣으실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청수 용량은 110리터고요. 하수 용량은 80리터의 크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 슬라이딩 문, 캐빈 안으로 들어가는 문 앞까지 왔는데요. 지금 문에 들어가기 전에 그 아래 보시면은 그 스텝도 보이고 또 하나 레버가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그 하수 용량이 80리터라고 했는데 그 용량이 가득 차면은 이 손잡이를 강하게 앞으로 당겨 가지고 물이 바로 드랍되는 방식으로 비워줄 수 있습니다.
자, 문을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자, 당겨서 이렇게 열면은 실내 공간이 바로 보이는데, 자, 들어가기 전에 볼 거는 두 가지. 자, 이쪽에 설치된 이 큰 공간을 외부 벌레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모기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출입문 오른쪽으로 보면은 전동 스텝 스위치가 달려 있고요. 그 옆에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부 등까지 이렇게 켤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2열에 앉아 있는데, 2열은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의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전벨트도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2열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테이블이 있는데, 이 테이블을 100% 활용하시려면 앞에 있는 운전석, 조수석을 전부 수입을 해서 좀 더 넓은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의자를 수입을 해가지고 넓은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뭐 중간중간 영상이 끊어서 편집을 하는 부분은 사실 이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다 보니까 변환하는 그 제 손모양이나 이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 가지고 좀 여러 각도에서 좀 찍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이 조수석에 앉으신 분들은 사실 테이블까지 길이가 좀 좁겠죠. 그럴 때 대비해서 테이블에 보시면 이 부분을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당겨서 테이블을 이렇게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좀 더 넓게 테이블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1열 시트, 2열 시트를 활용한 거실 공간을 봤으니까 제가 이번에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지금 2열 시트에 좀 변환되는 모습을 한번 좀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2열 시트를 빠르게 변환해 봤습니다. 변환하는 데까지는 약 한 1, 2분 걸린 것 같은데, 뭐 간단하게 이렇게 빠르게 변환을 해봤고요. 지금 630J의 취침 인원은 3+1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3명, 앞에서 1명이 주무시는 건데, 파일로트에서 판매하는 이 정품 확장 시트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방식이 아닌 이쪽으로 확장해서 쿠션을 놓고 사용하는 건데, 물론 그거를 설치하면 되게 편하고 좋겠지만 사실 좀 부피가 있다 보니까 가지고 다니시는데 부담을 좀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품 변환 키트가 아닌 기존에 있는 쿠션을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변환을 해봤습니다. 자, 한번 제가 누워 볼게요. 지금 바닥면이 약간 올록볼록해서 불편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쿠션 자체도 되게 말랑말랑해서 쿠션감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각도 자체가 어깨가 위쪽으로 올라오고 머리가 살짝 위로 간 상태에서 지금 엉덩이 허리 쪽까지 이렇게 빠져 있기 때문에 생각하시는 것보다 정말 상당히 편해요. 그리고 물론 발끝은 살짝 바깥으로 나오지만 그래도 성인 한 명이 잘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사용할 일이 있으시면 이런 식으로 변환을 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전면 블라인드랑 측면 블라인드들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전면 블라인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각도를 좀 바꿔봤습니다. 자, 전면 블라인드는 양쪽에서 이렇게 나오게끔 설계가 됐고요. 지금 가운데 자석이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나온 그대로 가운데다 붙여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블라인드가 설치가 됩니다. 전면 블라인드에 이어서 측면 블라인드를 좀 볼 건데요. 요거는 이제 운전석 쪽이지만 조수석에도 동일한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여기 앞에 여기 손잡이 있는 부분을 뒤쪽으로 좀 당기셔 가지고 그대로 펼쳐주시면 돼요. 그대로 좀 이렇게 쭉 펼쳐 주셔 가지고 끝까지 가서 여기에 홈에다가 아래로 딱 껴주시면은 운전석 전체를 다 가릴 수 있는 블라인드가 간편하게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듀카토 전용 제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량과 일체감을 줄 수가 있어 가지고 훨씬 더 깔끔하게 설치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제 차량 뒤쪽으로 넘어가서 캐빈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630J의 주방 쪽입니다. 주방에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에 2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점화장치들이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630 모델의 그 특징 중에 하나는 이 주방 키친 슬라이드 확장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밀게 되면 개수대 또는 싱크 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고요. 요 벌어진 요 위치는 위에는 이제 음식 하실 때 뭐 그 여러 가지 집게를 놓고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는 뭐 각종 양념통이라든지 잡단 또 어떠한 것들을 넣을 수가 있겠죠. 그거는 뭐 이제 알아서 넣으시니까 제가 따로 설명을 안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보실 수 있는 게 이 아래쪽 수납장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큰 수납장도 있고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나 또는 쓰레기통을 할 수 있는 수납장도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 하단에 이렇게 세 개의 수납장 또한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각각의 이 수납장들은 다 잠금장치가 있어요. 주행 중에 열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잠금장치가 되어 있고요. 자, 뭐 주방 위쪽으로도 보면 뭐 이제 이렇게 또 수납 공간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있는 냉장고. 이 냉장고 같은 경우에 그 데포트 제품인데요. DC 냉장고고 용량은 약 85리터 해가지고 냉장실 그리고 냉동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차량에 냉장고가 더 크면 좋겠지만 이 차량 사이즈의 냉장고를 더 키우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조금 존재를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이제 추후에 따로 쿨러를 하나 더 들고 다니시던가 하는 부분으로 좀 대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냉장고 아래쪽에 수납 공간인데요. 지금 여기 두 칸의 수납 공간이 보여요. 근데 이제 아래는 정상적으로 이제 수납을 하시면 되고, 위에 칸은 저희 모터홈 코리아에서 전자레인지 옵션을 설치할 수가 있는데, 그때는 여기 슬라이딩 가구를 만들어서 이쪽에 전자레인지를 위치하게 제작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화장실을 좀 보겠습니다. 영상 자체는 가로로 찍기 때문에 지금 화장실을 다 표현하기가 사실 영상으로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위아래로 좀 보여드리고요. 한번 화장실 안쪽에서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입구 쪽에는 이제 그 템버도어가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샤워할 때 미닫이로 당겼다 밀었다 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안쪽으로 보시자면 이제 제일 먼저 보이는 이 변기, 얘는 이제 슬라이딩 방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현재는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용변을 보시거나 할 때는 그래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지만 샤워하기에는 공간 자체가 좀 협소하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얘 변기 같은 630 같은 경우에는 변기가 슬라이딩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샤워를 하실 때는 이 변기를 전체적으로 뒤로 이렇게 밀어주게 되면은 샤워할 수 있는 큼지막한 공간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서 샤워하실 때도 지금 샤워기가 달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텐데, 이게 천장 쪽에서 물이 내려오게 돼 있어요. 머리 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벽 쪽에서 오게 되면 사선으로 물을 싸가지고 샤워하기 불편한데, 바로 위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요 공간에서도 충분하게 편하게 샤워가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변기에 보시면 여기 요렇게 똑딱이 꽂을 수가 있게끔 되어 있죠. 자, 요런 부분은 사실 이제 주행할 때 이 변기가 슬라이딩 방식이라 앞으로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이렇게 똑딱이 버튼으로 얘를 잡아줄 수 있게 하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도 신경을 썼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세면 공간인데요. 이 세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물을 받아서 쓸 수는 없지만 세면할 수 있는 이렇게 그 수전이 여기에 장착이 돼 있고요. 그리고 다 쓰고 난 후엔 접어서 여기에 보관이 되기 때문에 공간 활용적으로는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자, 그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수납함들, 뭐 수건을 놓거나 뭐 양치 할 수 있는 뭐 치약 칫솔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요. 자, 슬라이딩해서 반대쪽으로 열게 되면 반대쪽에도 이제 동일한 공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클래스 B타입 모델들이 사실 화장실이 넓게 나오진 않아요. 근데 슬라이딩 변기를 통해서 샤워하는 공간, 그리고 용변을 보는 공간까지 확실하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그런 모델이 630J 모델입니다. 자, 이제 뒤쪽 메인 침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 그 수납이 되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실 수 있고요. 자, 이 공간은 한번 뒤쪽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630J의 그 메인 침대입니다. 지금 뭐 이제 제가 앉은 키가 뭐 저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1m는 되진 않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공간이 있죠. 그리고 현재 보이는 이 침대 사이즈는 1m 90에 1m 90이 나와요. 상당히 넓죠. 그래서 사실 이 차의 길이가 6m 36이라는 큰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다른 B클래스들에 비해서 이런 공간들이 조금 조금씩 더 큽니다. 근데 그런 10cm, 20cm의 차이가 실제로 사용하면 엄청난 크기로 느껴지시겠죠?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자, 제가 1m 75 정도 되는데 지금 머리 위에 공간, 발 아래 공간들이 많이 남는 거를 지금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팔을 양쪽으로 뻗었을 때도 이 넉넉한 공간들, 상당히 크죠? 그래서 지금 아까 전에 제가 올라오실 때 봤겠지만 계단 쪽으로 올라오는 데가 디귿자로 약간 파진 걸 보셨었죠. 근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쿠션을 더 넣을 수가 있어요. 예, 옵션으로 여기에 침대 확장 킷을 하게 되면 완전한 사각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성인 3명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겠죠. 그리고 지금 이 침대 위쪽으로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수납장들이 쭉 둘러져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수납장들 외에 이 630에는 숨은 수납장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으로 잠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쭉 차량에 있는 수납장들, 이런 수납장들을 이용하면 많은 짐을 또 실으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하나를 더 보여드릴 건데요. 그거는 2열 시트 아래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시트 쪽으로 왔습니다. 자, 2열 시트 쪽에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 쿠션을 제거하고 이렇게 들게 되면, 자, 이 아래 보이는 요 까만색 큰 장치가 트루마 콤비 6D 모델, 그래서 온수기랑 같이 작동하는 그 난방기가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이제 프로스트 밸브, 영상 3도 이하로 떨어졌을 때 얘가 자동으로 온수기에 있는 물을 드레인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사용하실 때는 이 안에가 어느 정도 난방이 돼야 이 레버가 다시 잠깁니다. 그리고 여기를 열은 이제 제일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에 이제 퓨즈 박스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쪽 뭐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제품들의 퓨즈가 여기에 좀 몰려 있어요. 그래서 뭐가 안 된다 싶을 때는 나중에 여기 퓨즈 박스에 뚜껑을 열어 가지고 퓨즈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은데요. 그 각각 퓨즈의 정보들은 이 안에 다 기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재되어 있는 정보를 보고서 퓨즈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가기 전에 그 천장에 있는 햇기창들을 한번 쭉 볼게요. 예, 이렇게 햇기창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일장일단은 있어요. 이 햇기창 같은 경우에 이제 자연 채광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실내가 답답한 느낌을 좀 많이 줄여주는 역할을 하죠. 근데 이제 이 햇기창이 이렇게 올라감으로 인해서 사실 천장 공간이 많이 좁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햇기창이 많은 차량들은 솔라 패널을 올리기가 그럴 공간이 좀 넉넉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 차량에 솔라 패널은 많이 올라가진 않아요. 자, 햇기창 다음으로 여기 나가기 전에 또 하나가 더 보이네요. 요것만 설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게 이제 메인 컨트롤 패널이에요. 지금 220V 인입선이 꽂혀 있기 때문에 지금 전기가 들어오고 있다 표시를 하고, 여기 볼트미터 게이지까지 다 표시가 됩니다. 지금 이쪽에는 청수, 이쪽에는 하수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남아있는 양에 따라서 퍼센테이지로 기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 요 전구 모양은 실내등을 전체적으로 껐다 켤 수 있는 실내등을 관장하고 있고요. 그 옆에 수도 모양은 당연히 물펌프 작동을 하기 위한 버튼입니다. 또 하나 제일 끝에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12V DC들을 사용을 할 때 요 스위치를 눌러서 접속 인가를 해야만 12V 제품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옆에 조그맣게 눌러 보면은, 자, 여기에는 시간이랑 날짜를 세팅할 수 있고 언어까지 세팅할 수 있는 창이 생성이 됩니다. 자, 여기는 간단하게 이렇게 보고 그 옆에 있는 거 잠깐 볼게요. 요거는 이제 트루마라고 적혀 있죠. 난방기, 온수기에 대한 조작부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거를 지금 상세하게 설명드리기에는 시간이 좀 짧고요. 간단하게 보자면 얘가 이제 실내 온도, 그리고 얘가 온수, 그리고 얘는 디젤로 할 건지 전기로 할 건지, 얘 같은 경우에 이제 바람 세기, 얘는 그 타이머를 걸어 놓을 수 있고요. 얘는 현재 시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끝에는 여러 가지 설정들, 언어부터 해가지고 날짜, 시간 뭐 이런 것들을 다 세팅할 수 있는 설정 창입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 볼게요. 지금까지 둘러본 V630 모델 어떠셨나요? 국내에서 판매되는 B클래스 중에 그래도 가장 큰 공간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또 레이아웃도 효율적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B클래스의 제일 큰 특징은 기동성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빠르고 간편한 여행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릴 수 있는 모델이고요. 해당 모델은 모터홈코리아 본사 전시장에 오시면 언제든 보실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전시장으로 방문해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